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음, 위도 일 등. 알았어.
이가 난, 난 거는 나도 알아. 그러니까 내려. 이가 난 건 나도 안다고. 이가. 얼른 내려.
응?
내려.
양아치인데?
<laughs>
완전 양아치네.
내 말 듣던가
개양아치네 저거.
아니,
꺼지던.
나는 사실을 말했을 뿐인데?
추하다. 추하다. 니가 늦었어.
알았어. 나도 사실 이렇게 해보고 싶었어, 형처럼.
공격 시작까지
개추하다.
추하다고.
<laughs> 어찌됐든 취해졌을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사실 어떻게 되든 추했음.
그렇긴 하지.
어, 갈수록 취, 갈수록 취해지고 있어, 그리고.
<laughs>
네.
그리고 지금 바꾼 창을 봐. 픽창을 봐.
어허, 아이, 레킹볼 좋아.
아니 정글이 몇 번 바꾸세요?
레킹볼 엄청 좋아. 왼쪽 안에 라인이.
아야.
어.
어. 오, 좀 쏘네.
어, 따라 따라.
아야야야.
아까도 엄청 잘하던데 위도.
메르시 공버프 걸렸구나. 아,
라인 방벽 좀 치워, 치워야 위도우 싸움 이긴.
오지게 아프더라.
야, 위도 자리 못 잡겠어. 여기 나 내가 잡았어. 들어올 준비해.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자타원.
개트레. 이렇게 빠지고.
자랴 왜, 왜, 왜 그래 나한테.
트래컷.
아니 자랴 왜 그래.
야야야. 어, 나이스.
와, 나 죽겠다. 들어와봐.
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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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싸워봐.
자랴 필.
아, 망치 될 줄 알았다 내가.
응, 피했어.
사실
위도우 반피. 와,
헐.
이거 개피. 나이스. 잘 들어갔다.
우리 라인 뭐야?
아,
숨었어.
우리 라인 반복 붙는 거 있는데?
리얼 잠복 근무네.
위도 어디지 대체?
이게 봐라, 그냥 쏘네.
위도 위치하는 분? 뭐야?
제가 잡았어요?
컷, 컷.
잡았네?
어.
우리 라인 죽어요.
야타필? 뭐야 올라요?
저 양아치 녀석.
멜시 반? 멜시 컷?
힐한테. 뭐야, 위로 어딨어?
어우, 좀 하네? 너.
아, 저기 오른쪽 안에.
그거 봐.
가자, 가자, 가자.
전투는 계속됩니다.
위로 올라가는 움직이는데?
이거 어디로 올라갔어?
위도 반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맥크 있었다. 위도 필! 위도 필! 멜시 반?
자리야, 공 있어요?
라인 부좋아요. 라인 부좋아요. 안 풀게, 이거.
어, 개피 이거 잡아줘야 돼.
위도 필!
라인, 라인, 나,
자라 반?
아, 자리야.
와, 라인 필인데. 까비.
라인 컷? 자라 필?
자리야 너무 아픈데?
자라 필? 어, 뭐야, 톨
아, 위도우 진짜.
탱 싸우면 안 돼. 빨리빨리 들어야 돼.
야타요? 야타요?
오른쪽에 위도 있어.
상대 라자라 너무 웃긴다, 이거.
멜스커, 멜스커. 멜스 없다?
자라 반.
바로 들어갈래? 바로 들어가자.
아무도 내게서 숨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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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너, 들어갈 뻔했어.
밀고 가, 밀고 가, 밀고 가.
라인 부좋아.
자리야, 공 있어요?
라인 개피.
아이씨.
라인 반피.
방벽 없어요?
나타 내 여기 있어.
라인 필?
와, 미친.
라인 필?
이렇게 막네.
너무하구만. 바로 피.
위도우 필, 위도우 필. 아니, 자라 왜 뒤에 있어? 뭐야? 오늘 자라 뒤에 있는데?
이거, 라자 할게. 내가 딴 거 하고 있었구나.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자라 계속 뒤에 있는데?
있는 힘껏 덤벼보시지.
할 수가 없네.
와, 방벽 쑥쑥 차네. 보이네.
야타 컷.
나이스.
오, 나이스!
야, 이거 잡아!
잡을 수 있어, 잡을게.
라인 필.
이거 잡아야 돼!
라인 컷, 라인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밀어, 밀어.
박혀, 라인 박혀.
아야, 아야, 들어가면 돼.
부활해, 부활해, 부활해.
살려봐요, 살려봐요. 들어가면 돼, 들어가면 돼, 들어가면 돼.
자라 필.
계속 라인 앞에 밀고 들어가면 돼.
나이스 컷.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짤.
야타필, 야타필.
야, 컷. 그냥 밀어 밀어 밀어. 싸워.
거점부터 봐줘야 될 것 같은데?
자리야 왜 못 자르고 있어?
자리.
자자 짤.
라인 컷.
들어오는 거 맨 앞에서 바로 말해서 그냥 들어.
라인 필.
메르시 원일이야.
아, 오바야, 오바.
다 짤.
나이스 힐 오졌다. 와, 메르시님 오졌다. 계속 붙어있는 거.
다 잡았다, 씨.
와. 와, 메르시님 진짜 잘 붙어있었다, 이거. 이거 힐 아니었으면 나 죽었어. 와, 막.
어, 메르시 잘했어.
어, 잘 살아줬다.
원일인데
정크, 아씨. 정크 스킬 써야 돼. 아, 정크 한 번만 주면 안 돼? 정크 한 번만. 정크 한 번만, 딱 한 번만. 나, 나 아누비스 한 이유가 정크 하려고 했는데.
점점 취해지. 다 같이 취해져 볼까?
아니, 정크 한 번만, 진짜 한 번만.
<laughs>
한 걸?
다 같이 취해져 볼까?
이걸 정크를 안 준다고? 오, 겁나 착해. 진짜 위도가 제일 착하다. 어, 우리 겐지는 뭐야, 우리 겐지는.
정크 추하다.
<laughs> 아, 내가 추하다니. 내가 사 점인데, 사 점.
어, 어디까지 어디까지 내려가나 볼까?
아니야, 아, 아, 아니라고. <laughs> 칠상대.
야, 어, 자리야 떨어진 거 싫어?
행동을 해야죠.
어? 인사 안 받아줘 나갔어.
이것 전부터 루시오 할 거예요. 야, 이것 좀만 이것 좀만.
아, 이거를? 어, 다시 들어오셨네. 저분이 인사 씹을 리가 없.
다시 해봐.
거봐, 인사해주신다니까.
어, 했네. 아, 까비. 해주면 안 되는데.
이제 알아, 이제 정국 있어가지고 앞에 저리 있어.
야?
근데
어, 오른쪽 가네? 정크가 있어.
야야야야!
정크 안 보여?
그럴까?
돌진 박았어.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우리 라인 살려야 돼. 그대로 들어와 봐요.
아, 저우스 조합이네. 하나, 오, 야야야야.
잘못.
이렇게.
야, 위도우 있어? 개피. 컷.
공주님 안 보여?
아, 수저격이네.
오, 화살, 화살 날라오는 거 봐.
야타 개피.
나 방패 좀 뺄게요.
나 알갈?
오른쪽에 뭐 있네?
자령 진짜? 날라간대.
안 보여.
야타 개피.
잡았어.
상대 다 숨었다 지금. 한조 개피.
왼쪽에 트레 있었는데?
치면 죽어.
그래?
도망갔어. 아나님 우리 야타 좀 봐줘요. 나이스.
뒤에 트레 있네. 뭐야, 언제 박았어?
위로, 위로, 위로.
위로 박았다고?
그래 내가 죽어.
놀랍게도 아무도 안 걸렸어.
아, 뭐야. 아, 뭐야.
맹?
이렇게 빠지고.
맞돌!
와.
한 번 더.
언제 우리 아나 쳐야 돼.
나 부탁이야.
이런.
이거 저기 힐러들만 잘 잘라준다면 할만해.
트레 잘 들어왔다. 우리 텔러 없어.
우리 잘
초월을
이건 안 돼.
잘라놓네.
켤 걸 그래.
겐지 궁 있어? 이거 잘하면 나랑 같이 할 수 있다. 하나 둘 셋 하면 들어가. 하나 둘 셋 들어가. 들어가. 할만해 할만해. 아니 안 할만해. 어 뭐야. 할만해 할만해. 아니 안 할만해. <laughs> 네네네네.
하나만 한데?
하나만 해! 하나만 하라고.
아 나 죽인다. 나이스. 와 진짜 라장 미쳤.
빼는 게 좋아.
오른 왼쪽에 트레이서 온다.
거점 트레.
트레 개피, 트레 개피, 트레 개피.
아씨 나 맞추는 건데 바로 쏘버려.
아, 나 헤드 빼기 날라갔다. 조금만 버텨봐. 나 들어갈 때까지.
아니 오바다.
큰일인걸? 큰일인걸?
아 그냥 트레 노리지 말걸.
헬프?
야타님 키우고 가야겠는데?
안녕.
한번 버려봐.
뭐야, 한조 있어? 와, 죽인다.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안 할만해, 내가 죽어.
아까 또 어디다 박았어.
저 사람이 힘쓰고 있어. 좀만 더, 좀만 더.
안 와봐도.
아나컷 아나컷.
아, 망할.
와씨, 라인. 돌아버리겠네.
벤치 비벼주는 중. 좀만 보자.
이런.
아 까비. 야, 우리 좀 살짝 이상했다 이거.
점수 이 대 이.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자탄 호응 해줄게 내가. 아, 자탄을 땅에다 박는 줄 알고 내려갔는데 땅에 아무도 없더라고. 자탄도 없고. 그니까 뭐 어떡해 그러면.
아, 갈아버릴 거야, 씨.
아무도 없어가지고. 자탄을 밑에다 박는다고 하고 박으면 내가 그거 있는 줄 알고 딱 박겠지. 근데 아무 말도 안 하고 어디다 박은지 몰라가지고 내가.
아나 개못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한테 아나를 바라지 마. 진짜 잘할 때만 졸라 잘하고 못할 때는 땅 끝에를 찍으니까 바닥을 찍어.
그건 정상인데?
사, 삼,
아이고.
일.
그럴 리가 없어.
아나케어보다 메르시 케어가 더 나은 것 같아가지고 일단 메르시 해보고.
아, 위도 있다.
위도 있어? 오케이.
우리, 우리 왜 두루치겠어?
뒤에 트레.
멜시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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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멜시필!
뒤에 정 뒤 트레.
저거를? 말이 돼?
그 뒤에 트레드필 잡고 어 나이스.
짤.
나이스. 어우 씨.
와, 뭔 일이야, 진짜.
위도 반.
내 생각 윈스턴에 나쁘진 않은데?
이거 할만할 것 같은데. 위도가 자꾸, 자꾸 나한테 어그로 끌렸거든? 하나 둘. 아, 얘 안 오네 여기로.
트레 반, 트레필.
트레 좀 빠지고. 트레 좋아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이거 위도만 잘
맞아.
저안 떨어.
잡아줘요 이거.
멜시필, 멜시필.
나 거점 뒤에 프레이를 잡을게. 들어와.
아파요.
자대클!
자라 잡자, 자라. 자라 잡았어.
아, 방금 오반데?
뭐야, 못 잡았어.
이거 못 잡는다고?
자라 잡아! 자라 잡았어. 다 잡았어, 잡았어. 이거 진짜 잡았어. 라인 잡아.
아, 너무한 거 아니니?
야! 씨!
나 힐 줘야 돼, 나 힐 줘야 돼.
맥크리 컷.
피 없었어 나.
어 미치.
우와. 잃어버려, 저거.
상대는 내 공을 먹으려고 하는 거 같은데?
뭐야 저.
아 미치겠다. 글쎄.
못 잡았니?
이거 다 땀 박으면 내가 호응해줄게.
잡았네.
뒤에 레스키님 힐 한 번만.
오케이, 각자탄 간다.
오케이, 오케이.
야, 아누비스 너무, 너무 낮아, 팀장이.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나, 다, 나 준비, 나 준비됐어.
가자이. 빵인공.
아니, 준비 안 됐어.
아.
트레 뒤에.
아, 애들이.
트레 조심. 케어 좀.
이렇게 빠지고.
야타. 아이, 씨댕.
아,
수가원.
아, 초월 방금 탔는데 아깝다. 한번 비워줄 수 있나? 나 다시 초월 켜줄게, 이거.
비빌 수가 없고.
어.
까비, 까비. 우리 겐지 트롤이야, 우리 겐지 트롤.
점수
정치할 수밖에 없어, 이거.
이걸 이렇게?
이거 정치할 수밖에 없어, 이건 안 돼. 아, 이걸 내 탓 할 수가 없어, 이거. 내가 계속 사금이 유지돼, 사금이. 유지돼.
자금이라고요?
사금, 사금. 방금, 아니, 방금 내가 D금을 뺏겼어. 근데 아, 아직도 상금이야. 아니야, 킬금 정도 먹을 수 있어야지. 야, 나 정크, 아, 나 정치 처, 처음 해본다, 정치. 나 절대 남탓 같은 거 안
어, 삼 일?
메르시
하거든?
하면 안 되겠다. 나 메르시 몇 시간 했지? 지금까지?
맞아. 아, 이게, 이게 나아. 위도랑 정크가 훨씬 나아. 겐지 정크는 전혀 아니야, 진짜.
메르시를 여덟 시간이나 했네? 내가 뭔 생각으로 메르시를 여덟 시간이나 했지? 미친 건가?
방금 뺏겼네. D금 몇이에요? D금인 사람?
사냥 은밀하게 덫을
어씨, 딱 이백 차이나, 이백. 킬, 킬은, 킬, 은, 뭐야? 몇이야?
삼, 이,
에? 왜 이렇게 차이나?
차이나, 차이나.
하나, 둘, 셋. 와, 이게 안 맞네.
아, 근데 저러다 죽는다?
안 죽어, 나. 죽을 일 없어.
이게 사네.
난 여기도 못 죽었다.
애쉬, 애쉬. 오른쪽으로 간다?
우리 아나님.
라인 폭탄 뺄게.
어, 너무 아파.
이거 좋게 안 된다. 아나님, 나 앞에 갔다 올게.
아, 나 피가. 죽었구나.
자일, 자, 자이래요, 아나님. 수탄 없나?
오, 살아왔어.
야, 메르시 개핀디. 아. 메르시 반피.
이거 다 궁 거의 다 돼가거든? 내가 막아볼게, 그냥.
아니, 한번 막.
이거 아니지.
트레 또 돈다.
그래, 내가 잡게, 그냥. 그래, 아나님 그쪽에 있어. 저는, 저는 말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이 층, 이 층, 이 층 거기 안에.
힐 가능?
아, 아나님 우리 탱커들 이래. 탱커들 이래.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자라필, 자라필, 진짜로.
트랙 개피 옆에 빠지고.
필, 자라도 개피인데, 저 뒤에. 자라 뒤에 있어요.
이런 거 좋아. 나이스. 마음에 들어. 마, 어, 뭐야 저거.
자라 뒤에 있어요. 안 와도. 자라님 앞에 자라. 자라 반피.
어디까지 가? 우리를 앞에 봐야 돼. 몇 명이 가는 거야?
아이씨.
어, 너무 갔어, 너무 갔어.
도망가자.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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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정면 캐야 돼.
뭐야.
혼자 다 잡네.
트랙 이 층.
뭐야, 저 뒤에.
내가 봐줄게.
거의 라인이고.
어, 자리야 저기 있다. 잡았다.
트랙 이 층에 있어요.
멋있게.
자라 반.
아우, 저거 씨. 야, 너 일로 와.
거기 있지?
잡았어, 잡았어.
도망갔어요.
체력 개피, 체력 컷.
나이스.
맥크리 반.
맥크리 에임 얼마나 좋은지 볼까?
타이어 한 대 맞았죠?
좋네. 어, 좋네.
터쳐 이놈아.
이거 진짜 좋네.
어, 좋네.
대다 맞았어.
좋네요.
아무것도 못하죠?
야, 뭐야, 뭐야, 뭐야. 위도가 뜨면 어때요, 앞에.
자리야 개피야, 자리야 개피야.
살자 우리.
자리야 개.
맥크리 반. 뭐야, 저.
털 빠졌어, 털 빠졌어. 라인 더, 라인 더, 라인 더.
자리야 이 층 간다. 자리야 이 층 간다.
뭐야, 짤? 아, 자리야, 뭐야, 저거.
자탄 박으면 호응해줄게.
뭐야 쟤.
자탄 박으면.
우리 라인 케어.
나 힐 주세요.
맥클 에임 개 좋은데?
님들 자리야 위에 있어. 위도우 자리, 위도우 자리.
아 미안, 내가 못 가졌다. 나는. 저기 어떻게 저기로 가? 나 저기 못 가져.
아야야야, 내려갔어. 이거 맥크리도 잡았어.
자리 아직도 위에요.
내려가 임마. 모이라 반피.
아니야, 이거 오반데, 이건 오반데, 이건 오바, 이건 살짝 오바고. 야, 나, 나, 나 도와주고, 아이씨.
아니, 라이트 합류, 나벽.
야, 좀만 버텨봐. 진짜 조금만 이거 버텨줘야 돼, 이거. 나이스.
야, 다 눕혔어, 다 눕혔어. 야, 너,
와, 씨, 여기 방해를 하냐?
와 맥크리.
타이어 너무 먼 거 아니야, 이거?
야, 너 못 가.
아, 이거 갈 수 있어.
너무 멀어.
야, 야, 저 잘랐어.
봤네? 달려, 달려, 달려.
많이 잘랐다.
좀만 뻑이면 이거 아, 아나 아나 나 뒤에 뽕 줘봐. 정크 뽕 줘봐. 뒤에 뒤에 뒤에.
넌 강해졌다. 죽였다.
게일 넘어 홀.
아니, 맥크리가 적당히 잘 써야지.
위도우 필. 위도우 필.
와, 나 많이 뛰었어.
맥크리컷, 맥크리컷.
아, 나 뭐, 나 못했다. 못 못했어.
어, 안 되나?
아, 다 눕혔을 때 잡았어야 되는데.
아.
아니, 다 죽어봐. 빨리 죽어봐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아, 미안해.
우리 여섯 명 다 죽었어, 진짜로.
아니, 막상 뽕 받으니까 에임이 안 좋아져 갑자기. 위도 자리 잡았다. 내가 잡을게. 내가 나 내가
그럼 왜 받아?
모이라 필. 자라 필. 라인 필, 라인 필.
아이씨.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루시우다.
아씨, 내가 실수했다. 마지막에 뽕 받고.
오.
수고했어요.
아, 잔인해. 아, 갓판정.
리리 hi. 아, 여기 여기 왜 이렇게 아프냐.